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바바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산청군 금서면 지막리에 위치한 촌집 매물입니다. 밤머리재와 대원사 그리고 산청 지막 계곡 등이 인접해 있는 곳이죠. 산청읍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곳으로 산청읍까지는 차량 십 분이면 도달하는 거리에 있습니다. 도로도 엄청 잘 되어져 있고요. 집 앞까지 아스팔트가 깔려져 있으면 말 다한 거겠죠. 평수도 약 구십 평으로 딱 좋습니다. 촌집 뒤쪽으로는 텃밭까지 있는 곳입니다. 사실 촌집이라고 쓰지만 아주 오래된 집이기 때문에 완전 리모델링을 해야 할 정도로 상태가 썩 좋지는 않아요. 어떻게 리모델링을 하는지에 따라 금액이 천차만별이겠지만 그래도 이만한 가성비 매물 역시 없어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촌집 대지의 경계를 보시면 우선 땅 모양이 바르기 때문에 유실되는 땅 없이 모든 평수를 찾아먹을 수 있다는 점에서 아주 유용한 것 같아요. 해당 토지의 정보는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지목은 대지이고요. 면적은 이백구십칠 제곱미터로 구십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라 해당 집을 멸실시킨 후 다시 짓는다면 건물 밑에 바닥 면적을 삼십오 평까지 지을 수 있는 곳입니다. 촌집의 정보 역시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주용도는 단독주택이며 연면적은 오십칠 점 오일 제곱미터로 십칠 점 사 평입니다. 서향으로 지어진 주택이며 자세한 정보를 한꺼번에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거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현장 영상으로 가볼게요. 집을 뒤쪽으로 밀어지어서 앞에 마당이 엄청 넓습니다. 집의 모양은 흔히들 생각하는 촌집 그 자체입니다. 이 파란색 비닐로 씌워진 것은 적재 물건이라 당연히 치워주실 거예요. 바닥은 시멘 처리가 되어 있으며 일단 집안이 궁금하실 테니 집안부터 훑어볼게요. 앞서 말씀드렸듯 상태가 많이 좋지는 않으니 감안하시고 봐주세요. 옛날 집이라 마당보다 엄청 높이 지어져 있습니다. 옛날 집 구조네요. 문턱에 높낮이가 심하고 천장이 살짝 낮습니다. 주방 안쪽으로 화장실이 있는 그런 구조네요. 복도형 마루가 깔려져 있으며 방 두 개가 나란히 있는 구조입니다.
리모델링 후 마루청에서 문 열어놓고 미숫가루 한 잔 딱 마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지붕 쪽으로는 약간의 손만 보시고 그 밑으로는 다 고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집을 나오면 바로 왼편으로 또 자그마한 텃밭이 있는데요. 텃밭이 작다 싶으면 텃밭을 조금 더 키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텃밭 맞은편으로 파란 적재물 뒤쪽 경계도 한번 유심히 볼게요. 이쪽 편에는 옆집과의 담벼락은 따로 있지 않아요. 울타리를 하나 만드셔야겠습니다. 집 뒤쪽으로도 공간이 있는데 예전에는 텃밭으로 썼던 모양이에요. 그러나 방치된 지 오래되어서 풀들이 많이 자라있는 모습입니다. 이 공간의 경계는 항공 영상으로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촌집 매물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촌집의 매매가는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집 안까지 차가 들어오기 때문에 마당 한쪽으로 주차장을 따로 만드셔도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땅의 모양이 상당히 반듯하여 좋습니다. 앞쪽으로 잔디와 디딤석을 깔고 조경수로 경계를 가리고 집 수선을 하면 정말 멋진 집이 또 하나 탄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촌집에 대한 상세 설명 다시 한번 띄워드립니다. 해당 매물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매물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까지 꾹 눌러주세요. 더욱 다양한 매물을 소개할 수 있는 그런 바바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